멘탈 공격. Yo, chill. 살짝 먼 것 같은데? 그죠? 여기야? 아니네요. 여긴 것 같은데? 그죠? 이거야? What? Oh my god, okay. 쓰리디비야. My bad. 아우, 아우. 여전히 이길 수 있어요. 상대 못 찾는 랩인 나 혼자 찾자. 제발. 아씨, 근데 너무 잘 보이는데? 라고 하긴. 이걸 어떻게 못 찾아? 이것도 기야? 아, 이것도 기네? 오케이. 아, 그럼 뭐 어쩔 수 없지. 상대 overworld 잘했기 때문에 승복해야지 이거는. 아씨, 설치했는데. 아씨, 오케이. 여기다 합시다. 좋아요. 깔끔하지 않았는데 뭐 가능한 수준의, 허용 가능한 수준의 overworld였고요. 완전히 끔찍한 수준은 아니었고 딴 데서 따라잡으면 되지. 제가 바스티온 specialist기도 하거든요. 바스티온에서 뒤집으면 되죠. 요 클릭을 해, 클릭을 해 제발. Thank you. Treasure fortress 보이는? 오케이. 연습을 또 했기 때문에 treasure에 대한 연습을 살짝 했거든요.
응, 안 돼. 제발 죽었어라. 제발 죽었어라. 사고 났어라. 제발 사고 났어라. 근데 시드 변경 투표면 엔간해서는 사실 사고 난 거거든요. 아, 이거 운이 좀 좋은데? 이걸 사고 났다고? 뭐하면 이게 사고가 나? 야, 왜 늦게 오냐? 잠깐만. 어... 딴 데 가봐, 얘들아. 어... 그렇지. 이런 거 좋아. 됐어. 이러면 올라올 수 있거든요. 제 밥 어디 갔죠? 밥이 없었나? 밥이 없었을 수는 없을 거 아니야. 비티였는데 왜 밥이 없지? 놓고 왔나 본데요? 어떻게 그렇게 됐지? 아니, 왜 놓고 왔지? 레전드 트위커인데? 상대가 살짝 사고 나서 망정이지. 사고 났는지도 사실 몰라요. 사고 안 났으면 나 그냥 지는 거야 이거. 그냥 대충 어디서 사고 났을지 짐작 가긴 하는데 그냥 forfeit 해주면 안 되냐? 요즘에 애들이 forfeit을 안 해가지고 요즘에 진짜 죽어도 포기 안 해요. 엘로가 중요한 건 알아가지고. 포글린을 먹어야 되나? 거래도 잘 됐어 근데 심지어. 실만 좀 어떻게 더 오케이. 데스셋을 여기서 해야 되나? 그게 맞을 것 같거든요. 한번 하긴 해야 돼 근데 여기서 해야죠 그럼. 이게 빠를 테니까.
이게 빠르긴 빠를 거거든요. 어디가 좋은 곳인지 모르겠네. 여기로 갑시다. 제가 봤을 때는 이쪽이 전반적으로 괜찮거든요. 올라가서 보는 게 좀 더 나을 수도 있긴 한데, 와, 근데 도저히 모르겠는데? 이쪽? 아, 오케이. 저렇게 좀 약간 군집돼 있으면은 전반적으로 좋은 곳입니다. 그리고 이제 뭐 이렇게 스트레이 돼 있는 애들도 먹으면 좋아요. 여긴가? 아니네, 반대네 완전. 오케이. 일단 제가 좋은 위치에 있는 거는 맞으니까 어, 정석적으로 플레이합시다. 이거 찾기 어려워. 일단 밥을 구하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, 블라인드에서. 오케이. 그냥 이거 쭉 우직하게 플레이해. 상대 포트 왔네요. 전 포트를 왔다고 보는 게 맞겠죠. 까비. 네 개? 벌써 네 개? 이걸 생각을 좀 해봐야겠는데. 음. 뜨면은 안 하는 게 낫죠. 예. 하나밖에 못 만들고 파이브 베드. 밥을 좀 구하면 좋겠어요. 아, 밥은 못 구하겠네요. 아쉽게도. 뭔 노래야 이건. 백에 이백십. 오케이. 완전 그냥 마이너스 X거든요. 달리는 게 확실히 낫겠다. 근데 이거는 펄 던지는 것보다. 여, 취어. 펄을 쓸 일이 없네 아예 그냥. 한 이쯤이거든요. 아, 이거 훨씬 앞에네. 이백십.
펄이 부족하진 않죠, 그죠? 이런 침대가 꽤 많거든요. 그래가지고 부담 없이 제로 해도 된다, 사실. 안 되면 하지 말고. 오케이. 이런 이 정도면 상대를 못해요. 제로 안 함. 그냥 바로 포기. 이거 진짜 상대도 못해요, 이 정도면. 그래서 저도 안 하는 게 맞습니다. 굳이 안 해도 돼요. 안 해도 되면 안 하는 게 맞아. 어느 정도는 약간 제로 불가능한 시대기도 해요. 원래 이런 시대는. 너무 높았다. 쏴라. 쏴, 쏴, 쏴. 오케이. 전 퍼칠 수도 있어요. 전 진짜 퍼칠 수도 있어요. 퍼친데? 에, 퍼치죠. 오케이. Oops. 그냥 안 하겠습니다. 상대가 비엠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으니까. 오케이. 지지. 상대는 아마 그러니까 구멍이 약간 좀 이상했어가지고 거기서 핸들링을 잘 못한 것 같아요. 근데 빡세긴 했어, 솔직히.